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아유, 목소리가 살짝 갔어요 지금 제가. My voice got a little bit hoarse, but anyway, it doesn't matter. 어찌됐건 저찌됐건 간에, 자, 오늘도 며칠이냐면요. 오늘이 며칠이냐? What date is it? It's October 7th and Friday 여러분. 자, 오늘은 10월 7일이고 금요일입니다. 만세. <laughs> 금요일입니다. <laughs> TGIF everyone. 자, 이제 내일이면은 주말이에요. 그래서 주중 동안 열심히 달려오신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오늘 강의 야무지게 보시고, 주말에는 그렇다고 막 무턱대고 막 팍 쉬시지 마시고, 이렇게 이제 좀 약간 좀 재충전에 시간을 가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어떻게 되게 감사할 일이 또 겹병사가 생겨갖고, 이게 좋은 일이 생기면 나쁜 일이 있기 마련인데, 일이 좋은 일이고 팍 떨어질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간에 제가 원래 어제도 메인이 떴었어요. 근데 옷도 어떻게 운빨이 터져가지고 오늘도 메인이 떴어요. 그래갖고 지금 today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34,000건 정도로 찍고 있는데, 처음 오신 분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방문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근데 내일 되면 확 떨어질 텐데. 자, 어찌됐건 간에 이 영상을 처음 보셨거나 아니면 이 영상을 두 번째로 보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부디 당부드리고 싶은 건데, 제발 영어 공부 절대 포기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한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하시고 또 많이 이렇게 낙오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절대로 여러분들은 낙오하시는 그 1인이 되는 게 아니라 끝까지 항상 같이 재밌게 저랑 같이 깝치면서 공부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건 저찌간에 How was your day, everyone? 오늘 하루는 다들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Well, actually, I just had one class all day long. 오늘 그냥 수업 한 게 있었고, and then I spent a precious time with my girlfriend. 네, 그래서 뭐 오랜만에 또 여자친구랑 같이 데이트도 하고 오늘 이렇게 좀 즐겁게 보낸 것 같아요. 그래서 목이 왜 갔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목이 살짝 갔는데 목소리가 약간 살짝 허스키하죠. 근데 뭐 어찌됐건 저찌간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어제 배웠던 표현 간단히 복습하면서 오늘의 전대건 문장 야무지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irst up, we're gonna review what we learned yesterday and then we're gonna learn new expression for today. Okay, 가볼게요. Let's hit the road. 어제 배웠던 표현이 여러분 뭐였냐면은, 야, 내가 내 손에 장을 지진다. 내가 그런 일이 만약에 생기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정도의 표현을 배워봤었는데요. 그래서 영어로 한번 수백개 되면은 I'll eat my hat or I'll eat my shoes if that happens. I'll eat my hat if that happens. You know what? I'll eat my hat if that happens. I'll eat my hat if that happens. Or I'll eat my shoes if that happens. 그래서 if that happens, if that happens, if that happens가 발음이 연음이 되는 게 좀 이렇게 따라하시기 힘드시다고 댓글 다신 분들도 있어요. 그때는 if that, if that happens, if that happens 이렇게 한 번에 싹 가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I'll 할 때 I'll 밥 이모 I'll 밥 주세요. 이부 이렇게 연습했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I'll eat my hat, eat 할 때도 약간 이렇게 장음을 해주시는 거. 그래서 어제 배웠던 발음 팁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따라오셨으리라고 믿으면서 오늘의 표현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표현은 정말 전화상 친구들 간에도 그렇고 아니면 혹은 비즈니스 상에서도 이제 전화 할 때 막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글로 하면 우리 오늘 배워볼 표현 어떤 거냐면은, 아, 내 5분 뒤에 내가 다시 전화해도 되겠나? 혹은 이제 좀 더 이렇게 격식인 자리면, 아, 제가 죄송한데 제가 5분 뒤에 다시 전화 드려도 되겠니까? 좀 아유, 미안해. 근데 있자니까 그 5분 뒤에 내가 다시 전화해도 되겠니까? 정도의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재밌을 것 같죠? 그래서 it's gonna be totally awesome and exciting. And at the same time, it's gonna be very useful and practical on a daily basis. So, be prepared. 준비하시고 오늘 표현 일단 영어로 한번 다 뱉어보고 그리고 이제 이게 왜 이런 뜻인지 한번 또 갈라보고 여러분 턴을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가볼게요. 그래서 일단 영어로 한번 수백 개 되면 어떻게 되면요. 5분 뒤에 내가 니한테 전화해도 되겠나? 5분 뒤에 전화해도 되겠니까? 영어로는요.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Oh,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좀만 더 천천히 해볼게요. A little bit slowly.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This is gonna be today's expression for us to study each other, for us to study together. 자, 그래서 한 개씩 또 갈라볼게요, 여러분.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문장 어떻게 시작했냐면 일단 can I, 일단 무조건 can I로 시작하게 되면은 해석할 때 내가 해도 되겠나, 내가 할 수 있겠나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can I로 시작하면 무조건 내가 할 수 있겠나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다시 그래서 can you 하게 되면은 일단 뒤에 뜻 뭔지 몰라도 니 뭐 할 수 있겠나 이렇게 가는 것까지 이해가시죠? 되게 쉬운 부분이니까. 그래서 can I call you? 여러분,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다 할 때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call하고 someone을 써요. 그래서 내한테 전화할 때 call me 이렇게 하잖아요. Hey, please call me. I have no money now. Please call me. <clears throat> 뭐 그러면서 뭐랄까요? 내 이번 달에 요금 다 썼어. I have no money right now. Please call me. 이런 식으로 막 한 30초 딱 전화해보고 끊고 막 이렇게 할 때도 그래서 내인데 전화해도라고 할 때 call me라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어떻게 했냐면은 can I call me까지 했을 때는 can I, 내가 할 수 있겠니? Call you. 니인데 전화할 수 있겠니? 전화해도 되겠니? 그 정도로 해석했어요. 근데 뒤에 뭐가 또 붙었죠? 그죠? 곧바로 back. BACK 정도가 붙었어요. 그래서 can I call you랑 can I call you back 차이는 당연히 뭐겠나요? 그죠? Can I call you back은 내가 지금 통화 중인 거래요. 통화 중인데 뭔가 일이 생기거나 뭔가 급한 일이 생겨갖고 아, 지금 전화를 뭐 하겠는데 죄송한데 제가 전화 다시 드려도 될까요? 다시 해도 되겠니까? 정도라고 말씀하실 때 Can I call you back? Can I call you 뒤에다가 back, BACK만 붙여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그래서 Can I call you back 하면은 한 덩어리로 이해하실 때 내가 니한테 다시 전화해도 되겠니까? 내가 다시 전화 걸어도 되겠니까? 정도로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5분 후에라고 했죠, 여러분. 5분 후에 하실 때 여러분 시간의 개념일 때 전치사는 in을 쓰거든요. 제가 완전 초보 문법을 한번 다뤘었는데, 이제 시간의 개념일 때 in을 쓰게 되면은 in하고 뒤에 시간적인 부분이 나오면은 그 시간 후에 정도의 뜻으로 in이 쓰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5분 후에라고 할 때 in 5 minutes, in 5 minutes 정도로 이렇게 한 덩어리로 5분 후에라고 이렇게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두 덩어리 쪼갈라 봤거든요. 다시 한번 해보서 내가 전화 다시 해도 되겠니까? <clears throat> Can I call you back? 언제요? 5분 뒤에 in 5 minutes. 뭐 10분 뒤에 하려면 in 10 minutes. 다 되겠죠? 그럼 뭐 2시간 뒤에 하려면 in 2 hours. Can I call you back in 2 hours? Can I call you back in 뭐 15 minutes? 다 돼요. 그래서 in 뒤에 시간적인 표현만 넣어주시면 되는 거. 그래서 can I 내일 다시 전화해도 되겠니까? 라고 하실 땐 당연히 can I call you back? 내가 다시 전화해도 되겠니까? 내일 tomorrow? 아니면 이틀 뒤에 can I call you back the day after tomorrow? 막 이런 식으로. Just anything you want, just whatever you want, just put it in the next part. 두 번째 부분에다 put it in the second part. Just whenever, or just whatever you want. 원하시는 모든 것든지 두 번째 부분에 넣으면 된다는 거 여러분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대표를 제가 이제 대표 문장을 5 minutes 5분으로 잡고 제가 요 느낌 그대로 덩어리를 잡아갖고 한번 잘 해볼게요. 덩어리 제가 한번 할 테니까 지금 따라 하셔도 돼요. 자, 보시고 여러분 톤을 한번 야무지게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집중하시고 갑니다. 제가 덩어리 잡아서 해볼게요. This is my turn. 야, 내 니네 전화 다시 해도 되겠나? 야, 기다려봐라. 야, 지금 내 딴 전화 왔거든. 내가 니네 다시 전화해도 되겠나? Can I call you back? 5분 뒤에 말이래. 5분 뒤에. In 5 minutes? 야야야, 미안하다. 야, 근데 내가 지금 딴 전화 왔거든. 내가 지금 업무상 중요한 전화 와서 근데 니인데 다시 전화해도 되겠나? Can I call you back? 5분 뒤에 말이래. In 5 minutes? 한 번만 더. One last time, everyone. Keep focusing on it. 한 번 더 집중해서 잘 들어보세요. 야, 내가 니인데 다시 전화해도 되겠나? 내가 뭐뭐 해도 되겠나? Can I죠. 뭐뭐 해도 되겠나? Can I? 니인데 다시 전화하는 거. Can I call you back? 5분 뒤에 말이래. 5분 뒤에. In 5 minutes? 합치게 되면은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Hey, hey, hold on a second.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I got another call right now and it's very emergency. It's an emergent. It's very emergency. It's emergency. 되게 지금 중요해서 근데 and it's emergent. 아, 갑자기 품사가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it's very urgent로 할게요. Hold on a second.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Because I got another phone call right now and it's very urgent. So please, I'm sorry, man. 툭 끊어보고. 그래서 제가 간단히 스킷을 만들어봤는데 어떤 뜻이었냐면은 야야야야, 내 전화 딴 전화 다시 왔거든. 근데 이거 되게 급한 거야, 급한 거야. 중요한 거래. 급한 거니까 내가 다시 전화해도 되겠나? 야, 미안하디. 툭 끊어보고. 그죠? Hang up the phone. 이렇게 탁 끊어버리고. 그죠? 어찌됐건 간에, 여러분들 턴으로 제가 던져드리기 전에 간단히 한 개 팁을 드리고 갈게요. 그래서 발음 팁을 잡고 가면요, 여러분.
Can I 할지도 can I 하시지 말고 그냥 can I, can I로 발음하신다 생각하시면 미국식 액센트는 좀 더 자연스럽게 다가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can I, 그 다음에 call you back, call you back 이러지 마시고 call, call, 허 이렇게 콧소리가 나서 L 이 정도 사운드가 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call, call you back, call you back, back 하실 때 call you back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 주디를 잘 보시면은 back 할 때 쫙 째주세요, 옆으로. 이 좌우로. 그래서 can I call you back? Can I call you back? 입 제가 하는 그대로 이렇게 따라와 주시고요. 그 다음에 back, back 하시지 마시고 bag은 여러분 백이에요. 말 그대로 가방이고 BACK는 back, back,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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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느낌의 요 크 소리 사운드, K 사운드가 나야 되거든요. 요것도 잡아가시고 그 다음에 in 5 minutes 하실 때 여러분 5라는 게 숫자 5를 나타내는 이게 발음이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F 사운드 제가 그때도 팁을 드렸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윗니가 아랫입술을 긁으면서 5, 5 하고 또 V 사운드가 오기 때문에 5, 5 즉 윗니가 아랫입술을 두 번 긁어야 돼요. 5 한 번 긁었죠. 그 다음에 if, 5 두 번 긁죠. 이렇게 5 minutes, minutes 이렇게 발음 팁도 잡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톤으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덩어리 그대로 드릴게요. 자, 따라와 주십세요. 준비됐으면 갑니다. 자, 야야 미안하다. 내 다시 전화해도 되겠나? 내 다시 전화해도 되겠니까? 5분 뒤에 말이시다. 5분 뒤에. 아우 미안하다. 내가 지금 중요한 전화가 왔거든요. 내 다시 당신인데 다시 전화해도 되겠니까? 자, 잘하고 계시죠? 5분 뒤에 말이시다. 그 참 사람 쪼잔하네. 그 좀 다시 내 다시 전화할게요. 내 지금 급해요. 끊어봐요. 내 다시 전화해도 되겠니까? Can I call you back? 5분 뒤에 말이시대. 자, 잘했습니다. You guys did a great job as always. And I'm gonna review what we learned. 오늘 배운 걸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그래서 내가 다시 전화해도 되겠니까? 그치, 이제 표준말로 하게 되면은 내가 당신에게 다시 전화를 해도 되겠습니까? 네, 이제 우리 스타일 아니죠. 우리 스타일이 그 사투리를 가면은 내 다시 전화해도 되겠니까? 정도의 표현 영어로 Can I call you back? Back 발음 잘 보이시죠? 그 다음에 언제요? 5분 후에 in 5 minutes 합치면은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Hey, I got another call. I got another call. I got another 아, 발음 되게 어렵다. I got another phone call right now and I think it's very urgent. So please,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It's really, really important and urgent to me. 이런 식으로. 야, 내 지금 전화한 거 윽사 중요한데, 내 진짜 미안한데 내가 5분 뒤에 다시 전화할게. 그거 되겠나? 정도의 skit도 간단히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께 제가 항상 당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 한 문장을 외워서 영어를 잘할 수 있다는 거는 어떻게 그런 건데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돼요. 그건 모순이에요. 왜냐하면은 그래야 될 것 같으면은 제가 이렇게 열심히 강의 찍고 할 필요도 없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루에 한 문장인데요, 여러분. 이게 사람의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야가 하루에 한 문장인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아까 약간 팁을 드렸는데 나중에 공부법도 한번 강의를 찍을 건데요. Can I call you back 한 다음에 in 5 minutes, 즉 5분 뒤에 이 자리에 시간만 넣어주시면 여러분 뭐 수천 개, 수백 개의 표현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막 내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an I call you back tomorrow? 그 다음 뭐 내일 모레 Can I call you back the day after tomorrow? 그 다음에 3일 뒤에 Can I call you back 뭐 3 days later, 뭐 Can I call you back a week later? 일주일 뒤에 뭐 Can I call you back a month later? 한 달 뒤에 이런 식으로 붙이면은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you can make sentences as many as you can, as much as you can with this model sentence. 이 모델 sentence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만 더 이렇게 응용하시고 좀만 더 이렇게 발상의 전환하시면은 오만 것들 다 맹글 수 있는 게 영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영어 공부할 때 팁을 한 개를 드리면 여러분, 오늘 이제 공부법 강의가 아니니까 간단히 팁을 드리면은 발상을 살짝, 살짝씩만 비틀어 보세요. 그래서 A로 대답하는 방법을 배웠으면은 요노마에서 살짝만 이렇게 아예 노선을 서울 가는 날을 부산으로 타라는 게 아니고요. 서울 가는데 살짝 이렇게 경기도 쪽으로 빠지게 하는 노선들이 있거든요. 지금 한 것처럼 시간을 내가 만약에 10분을 배웠으면은 5분도 해보고 30분도 해보고 1시간도 해보고 1년도 해보고 1주년, 아, 그 뭐야, 한 달도 해보고 일주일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넣어보면은 그 경기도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표현을 무궁무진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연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한 문장이 절대 작은 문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말인지 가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하는 거는 이 영상을 보신 후에 항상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은 10번 이상은 제가 말씀드린 이 발음으로 뱉어보셔야 돼요. 듣고 아 그랬니? 잘 깝쳤다. 아 오늘도 고생했대. 개콘 잘 봤다. 이러고 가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just you got nothing but smile on your face. 그러니까 웃기만 하다 가시겠죠? 그러니까 꼭 입을 열어서 하셔야 된다는 거 반드시 명심하시고 다시 한번 잘 따라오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표현도 정말 고생하셨고 제가 주중에 이래 강의했던 것도 주말 중에 한 번씩 이렇게 복습하는 거, 한 문장에 10번씩 뱉으면 50번만 뱉으면 되잖아요. 50번이 많은 게 아니군요. 그죠? 50 times are not that, 많은 게 아니니까, are not that much. 그렇게 많은 게 아니니까, or are not that big. 그렇게 큰 양이 아니기 때문에, and I don't think it's gonna be burdens. I don't think it's gonna be burdensome for you on or just on a daily basis.
하루에 하는 양이 절대로 이게 부담이 가는 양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부분, 그 부분은 소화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깝칠 수 있는 이유도, 깝치는 이유도 여러분들 좀 더 이렇게 흥미를 돋궈드리기 위한 거거든요. 그렇게 꼭 믿고 잘 따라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표 표현 Can I call you back? 내가 다시 전화해도 되겠니까? 5분 뒤에 in 5 minutes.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Can I call you back in 5 minutes? 반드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Please make it yours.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좀 더 야무진 강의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전대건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and please, in the meantime, please review what we learned and take care of yourself. Bye. 고생하셨습니다.